안동의 아들 영탁이 로컬 식탁에 출격해 안동의 진수를 보여줍니다. 오는 이일 방송되는 엠비씨 로컬 식탁 구 회에서는 가수 영탁이 스페셜 게스트로 출연해 호스트 하석진의 소개로 이상민, 배성재, 주우재와 함께 안동 전통맛 새끼를 만나게 됩니다. 안동에서 가까운 문경에서 태어난 영탁은 유치원부터 고등학교까지 안동에서 생활했었고, 그는 안동 곳곳에 대한 가이드급 설명은 물론이며 관광명소까지 훤히 꿰뚫고 있는 지식을 자랑해 모두를 감탄하게 했다는 전언입니다. 이에 배성재는 안동에서 영탁이 하회탈 다음으로 유명하다고 영탁의 인지도를 언급해 모두를 웃게 만들었으며, 영탁은 찐 로컬 게스트답게 안동 곳곳의 맛집 리스트를 소개해주는가 하면 로컬 음식에 담겨있는 다양한 추억들과 더 맛있게 먹는 꿀팁까지 전수해주는 등 대활약을 예고해 본방송을 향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영탁은 아는 맛이 더 무섭다라는 말처럼 고향의 맛에 흠뻑 빠져 특급 먹방을 선보입니다. 완벽한 먹방으로 인해 다음 식사가 가능할지 궁금해지는 상황이며, 이에 호스트 하석진이 다음 메뉴를 먹을 수 있을지 걱정했으며, 이 밖에도 영탁은 촬영 내내 마치 안동에 있는 듯한 느낌을 받고 로컬 식탁의 매력에 흠뻑 빠졌다는 후문입니다. 안동찐 로컬, 영탁의 마음을 사로잡은 로컬 음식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지, 또 그 속에는 어떤 이야기들이 담겨 있을지 본 방송이 더욱 궁금해진다. 뉴스인스타 내용을 유익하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